오늘은 오징어채 간장볶음이야.
이거 맛있어.
아, 진미채. 이제 이거 백 그램인데 길고 이런 거는 좀 잘라줘야지. 너무 길면은 또 먹을 때 나쁘잖아.
응.
근데 이거 또 적당하게 잘라주는 게 음식이 또 정갈하고 좋아. 그래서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음,
너무 짧고 그러면 또 지저분하잖아. 그래서 이거 잘라놓은 거거든. 이거 약간 비릿한 냄새가 있잖아, 이게 오징어가.
맞아.
그치?
지금 비린내 나.
지금 약간 비린내 나지?
응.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이거 청주야.
비린내 없애려고?
응, 청주나 아니면은 뭐 백포도주 이런 거, 와인 같은 거 이런 거 괜찮아.
응.
그래서 이거 조금 좀 한 숟갈 못 되게 넣고서 이렇게 이렇게 좀 주물러줘. 그냥 볶으면 딱딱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쫀득하고 맛있더라고. 더, 더 맛있더라고 이게.
맞아. 이거 오징어채 볶음 안 먹는데 이렇게 한 거는 맛있더라고.
그래, 그냥 하면 딱딱할 것 같잖아. 근데 괜찮아.
응, 엄청 쫀득해.
그래, 더 쫀득하고 맛있어. 이 방법을 하니까.
응,
그래서 꼭꼭 이렇게 주물러주면 얘가 이제 약간 이게 배지. 응? 해놨잖아.
응,
팬에다가 불 켜고 올리브 오일 한 투 테이블스푼 넣고
응.
얘 넣고 볶아주는 거야.
기름에다 넣고 바로 볶아?
음, 지금 이 기름이 이게 뜨겁지 않잖아.
어.
불도 이제 중불에 세면 안 돼. 불이 타잖아. 그럼 중불 정도. 얘를 볶아줘.
아, 기름 안 달군 다음에?
음, 기름 달구면 막 튀잖아. 이렇게 튀기는 것 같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볶아주는 거야. 한 오 분 정도 볶아줘.
음.
이게 또 비법이야. 그러니까 더 쫀득하고, 그래, 그냥 딱딱하지 않잖아.
엄청 쫀득해. 며칠 지나도 쫀득했어. 그치?
그럼, 음, 더 오래 먹을 수도 있고 많이 하면은.
응. 밑반찬 하라는 저는.
그렇지. 애들도 먹고 안 매우니까. 그럼 이게 또 살균도 되고, 그지? 응?
음.
불이 세면 타니까 안 되고. 그래서 볶아주는 거야. 사, 오 분 정도를. 사 분, 오 분 정도. 근데 지금 색깔이 약간 좀 타는 듯 하잖아, 그지?
응.
작은 것들은 이렇게 좀 타면 안 되고, 이럴 땐 불을 좀 살짝 줄여가면서 그럼 이게 다 돼서 거의 정말 익는 것 같이 볶아지는 거야. 이 정도면 이제 불 끄고, 이제 이거 바로 놔, 여기다.
음.
여기 있는 양념을 이제 넣고 끓여주는 거야. 간장, 물도 넣어주고, 이건 아까 청주 남았던 거 해주고, 마늘도 넣어주고, 설탕, 물엿이야.
음,
이게 이제 바글바글 끓어서 가운데까지 다 끓으면은 이제 아까 그 볶은 거 넣어주고 다시 또 살짝 볶아주면 돼.
음,
간단하지?
어,
<laughs> 이 간장 먹어봤을 때 짭짤하고 달콤하고 그렇잖아 이게.
음. 가운데까지 바글바글 끓으면?
그렇지, 가운데까지 끓어야지. 이제 넣어주는 거야. 간장이 조금 쫄게끔.
응. 냉장고 들어갔다 나와도 안 딱딱해지는 게 신기하더라.
그럼 그래, 안 딱딱해. 신기하지? 응.
어, 진짜 쫀득쫀득해.
응, 맛있어, 아주 맛있어. 계속 요 상태잖아, 그지?
맞죠?
응. 간장이 이제 쫄았잖아, 그지?
응.
응. 이게 한 이 분 정도 볶아지는 것 같지? 이렇게.
음.
그럼 이제 불 끄면 다 된 거야. 여기다 이제 통깨 뿌려주고 하면 되는 거지. 통깨 뿌리고. 다 됐잖아, 그지?
<laughs>
<laughs>